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연준에서 금리 동결 이후 사월 일일부터 대차대조표 축소 속도를 늦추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리플 항소를 취하면서 엑스알피가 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전날 대비 십칠 포인트 상승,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이십일을 기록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STRF 발행 발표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미국 에프이디는 삼월 이십일에 열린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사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공 퍼센트로 동결하고 사월 일일부터 대차대조표 축소 속도를 늦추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대차대조표에서 미국 국채 보유 감소 상한은 월 이백오십억 달러에서 오십억 달러로 줄어들고 모기지 담보증권 보유 감소 상한은 월 삼백오십억 달러로 유지됩니다. 연준 의장은 대차대조표 축소 속도 조정이 기술적 결정이며 축소 기간은 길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상품 인플레이션이 강세를 보였고 이는 관세 영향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연준은 통화정책을 급격히 조정할 필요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에프오엠씨는 이천이십오 년 미국 지디피 성장률 중간 전망치를 일 점 칠 퍼센트로 낮췄고 인플레이션과 실업률 전망치는 상향 조정했습니다. 점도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두 차례 금리 인하가 예상됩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리플 항소를 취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플은 엑스알피 발행사로 미국 에스이씨와 오랜 시간 소송을 이어왔으며 현지 시간 십구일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최고 경영자는 X를 통해 우리가 기다려온 순간은 바로 이 순간이라며 미국 에스이씨는 항소를 철회할 것이고 이는 리플과 가상자산 업계의 압도적 승리를 의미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스튜어트 알데로티 리플 최고법률 책임자는 이번 에스이씨 항소 취하는 미국 내 가상자산 산업에 중요한 선례가 될 것이라며 에스이씨가 항소를 취하하며 리플이 주도권을 쥐었고 이제 교차 항소를 가장 잘 추진할 수 있는 수단을 검토할 것이다라고 말했으며 오늘은 우리의 승리를 축하해야 하는 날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알터너티브의 공포 탐욕 지수가 전날보다 십칠 포인트 상승한 사십구를 기록하며 시장의 투심이 개선되어 공포 단계에서 중립 단계로 전환되었습니다. 이 지수는 시장의 감정을 나타내며 영에 가까울수록 공포, 백에 가까울수록 낙관을 의미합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변동성, 거래량, 에스엔에스 언급량, 설문조사 등 여러 요소로 기준으로 산출됩니다. 또한 가상자산 정보 플랫폼 코인마켓캡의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한국 시간 아홉 시 삼십 분 기준으로 전일과 동일한 이십일을 기록했습니다. 이 지수는 상위 백 개 코인과 비트코인 간 가격 변동을 비교해 알트코인 시즌 여부를 판단하며 백에 가까울수록 알트코인 시즌에 해당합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을 추가로 구매하기 위해 십 퍼센트 배당을 제공하는 신규 영구 우선주 에스티알에프를 발행한다고 발표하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 자금은 비트코인 매입 등 기업 운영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첫 배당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에 지급됩니다. 세일러의 결정에 대한 비판도 있습니다. 웨일팬다는 십 퍼센트 배당이 재정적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으며 사이먼 딕스는 엘티씨엠 파산을 떠올리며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 매거진 씨이오 데이비드 베일리는 세일러의 비트코인에 대한 책임감을 옹호했고 프레스턴 피시는 롱텀 캐피털 매니지먼트와의 비교가 과도하다고 주장하며 세일러를 지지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팔만 삼천사백오십오 달러로 에스티알에프 발행을 둘러싼 논쟁은 세일러의 전략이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에 보시면 크립토시그널 관점 공유 교육 채널 입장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 공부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실시간 코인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안전하게 최소한의 리스크로 투자를 진행하고 싶다면 고민하지 말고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관점 교육 채널 입장해주시면 무료 관점 공유와 교육을 디테일하게 진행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 부담 갖지 말고 신청해주세요.